왼쪽은 석탑입니다. 그 기준 항상 우리가 금당을 볼 때 그렇습니다. 금당을 보고 오른쪽 요거는 동탑, 요거는 서탑입니다. 그러면 예, 금당을 볼 때 오른쪽 이게 무슨 탑이라고요?
오른쪽 이렇게 금당.
동탑입니다. 저기 서탑입니다.
동탑.
그럼 동탑을 먼저 볼까요? 자, 동탑 보시면 자, 이제 이게 좀 골치 아픈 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자, 이게 탑구입니다. 탑구. 탑구가 뭡니까? 탑구가 뭐죠? 탑구가.
탑의 둘레돌.
탑의?
둘레.
탑의 둘레.
구역.
예, 탑의 구역. 그렇습니다. 자, 1번의 목적은 탑의 구역입니다. 탑이 있는 곳. 두 번째는 뭐냐면 탑에서 내려오는 하중은 어느 정도 좀 약하지만 어느 정도 분산시키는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문제입니다. 요게. 자, 이게 뭡니까? 요거는 뭡니까?
돌. <laughs>
자, 지대석.
자,
지대석. 자, 우리가 지대석은 항상 하층계단 저석 밑에 들어갑니다. 밑에 들어갑니다. 밑에 들어가는 거를 지대석입니다. 옆에, 근데 원래 옆에 붙이는 돌 있잖아요. 이런 거를 원래 이름은 지복석입니다. 오, 예, 알았고. 지복석인데 아직 지복석이라는 단어를 학교에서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탑구로 해석해야 시비거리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지대석은 무조건 밑으로, 측면에 붙는 거는 전부 다 탑구로 해석을 하면 시비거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대석 위에, 자, 이게 뭔 돌입니까? 이게 뭡니까?
하청계단 저석.
하층계단 저석, 이건 뭡니까? 중석, 저석과 중석이 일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석으로. 근데 아니 이거 뽀롱뽀롱 이게 뭐예요? 이게 뭡니까?
그랭이 기법.
어? 방금 누가, 자, 우리 김 박사, 야, 이걸 바로 그랭이 기법이랍니다. 근데 이 무식한 인간들이 그랭인지도 모르고 세멘트로 쳐 발라놨습니다.
그러니까.
아.
즉 뭐냐면 요래 볼록볼록한 거를 요 지대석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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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다. 그 위에 없어 요렇게 해가지고 탁 올린 겁니다. 알겠죠? 그렇게 석탑에 있어서는 그랭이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하층계단 저석 밑부분에 많이 들어갑니다. 부분에. 우리가 여기 뭐 얼마 전에 봤던 남산리 삼층 석탑도 이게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그랭이법은 어디 겁니까? 어느 나라 겁니까? 그랭이 기법.
우리나라 거지.
우리나라 저 원래 그랭이 기법은 어느 나라 기법입니까?
백제에서 좀 신라에서 했나?
고구려입니다. 고구려. 고구려? 그럼 고구려 어디서 나타납니까? 고구려?
산성.
아, 장군총에 그랭이
예, 장군총입니다.
장원청.
장군총 기단부 아셨죠?
산성. 기단부.
장군총 기단부가 전부 그랭이 기법입니다. 그러면 장군총을 우리가 보통 추정을 장수왕릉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럼 장수왕릉의 조란 시기가 491년. 그래서 약 한 5세기 후반에서 6세기 초에 우리나라에서 그랭이가 유행을 하다가 그 다음에 백제 신라로 넘어옵니다. 그 다음 신라는 제일 먼저 나타난 게 어디입니까?
분황사.
발왕사지보다 빠른 게 있습니다.
가랑사지.
발왕사지 석가탑보다 빠른 게 있습니다.
더 빠른 게 있나?
예. 발왕사 고려석탑의 기단부.
분황사, 분황사.
그 다음 나중에 가서 보시면 그랭이 탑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석가탑이 들어오고, 석가탑은 지대석에다가 그랭이를 좀 때립니다. 자연 암반이죠. 자연 암반이 지대석이죠. 그 다음에는 가람사지는 이제 이렇게 하층계단 저석 밑으로 배치하는 게 아니고 측면에다 배치해요. 측면에 자연석을 배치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저석을 딱 보면 이렇게 윤곽이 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게 다 그랭이로 다 배치한 겁니다. 그 다음에 하층계단 저석 밑에 그랭이가 있는데 갑석하고 저석하고 뭐가 차이가 있지? 뭐가 차이가 있습니까? 갑석의 두께와 저석의 두께가 두껍습니다.
저 위에도 올라가네.
밑에 게, 그죠? 자, 이것도 하층계단 저석이 높은 탑의 시초가 석가탑입니다.
뭔데? 저번에 당신 내가 왔을 때 저 멀다고 안 갈라 했는가 이거. 축에 요거는 가볍고 저는 더 멀잖아.
석가탑, 그 다음에 가람사지, 원원사지, 이런 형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탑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하층계단 저석이 높은 탑이다. 주변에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층계단은 자체가 높은 탑이 있습니다. 자체가. 하층계단이 거진 상층계단처럼 높은 탑이 있어요.
하고 그랭이
그래서
그거는 이게 단단하다는 어디서
하층계단에는 세 가지가 들어오는데, 하나는 이렇게 하층계단 그랭이가 들어오기도 하고, 하층계단 저석이 높기도 하고, 하층계단 전체가 높기도 합니다.
이게 재료를 깎아가지고 아무리
그러니까 하층계단 전체가 높은 탑들은 대부분 9세기 말탑입니다. 성주의 법수사지 상층석탑부터 우리나라에서 시작을 합니다.
가수를 해서 깎아도 두 개의 재료를 따로 깎아갖고 붙이면 성립할 수 있는.
법수사지 상층석탑의 하층계단은 거진 상층계단 높이와 거진 한 9대 8 정도 하고 9대 7 정도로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여기 지금 있는
그런 형태로 하층계단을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하층계단 갑석입니다. 갑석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상층계단입니다. 상층계단. 상층계단이 뭐가 있지? 이렇게. 이게 뭡니까, 이거? 12지입니다. 12지. 12지가 아주 경망스럽게도 어디 앉아있지? 연화자 위에 앉아있습니다. 연화자 위에. 아주 경망스럽습니다. 12지는 누구의 권속입니까?
약사여래.
약사의 권속입니다. 약사 밑인데, 근데 감히 이렇게 상층계단에 이렇게 위치를 합니다. 상층계단에 위치를 하는데, 이 시기가 지나면 이러한 12지는 밑으로 됩니다. 밑으로. 하층계단은 됩니다. 하층계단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12지가 조성된 탑은 이게 상층계단에 있는 이 탑이 최초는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층계단에 추정을 한 3개 정도를 추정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경주박물관 안압지관 좀 가다 보면 오른쪽에 12지가 배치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하구리 절터에서 가져온 12지 석탑 면석이 있어요. 하구리 절터하고, 또 하나는 능지 연화탑입니다. 능지 연화탑 가면 12지가 쫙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능지탑을 석탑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은 나중에 왜 그러냐면 그 석탑이라고 보는 이유는 연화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연화문이 조식된 석탑 중에 가장 최초의 탑이 바로 그 연화문탑입니다. 바로 그 능지탑입니다. 능지탑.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체적으로 세 개가 있지만 남아있는 거는 그래도 우리나라 요거 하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850년을 기점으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어디서 나타납니까? 12지가 나타나는 탑이 우리나라 7개가 있습니다. 영양 5, 2에 영양에 화천동과 현일동.
영양 맞아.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밑으로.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조성 시기를 알 수 있는 게 101년에 조성된 예천의 개심사지입니다.
개심사.
그거는 이제 하층으로 배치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상층의 현재 상태에서는 유일하게 탑 남은 거는 요게 유일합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이렇게 이런 게 이게 뭡니까? 이런 게 지금 이게 예, 천이 자라집니다.
천이 떨어지네.
천이 자라. 감히 12지가 보살상의 천이도 가져오고 아마 우리 그 어떤 뭐 이렇게 연화자도 가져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특이하게도 쭉 이렇게 보시면 전부 한 방향인데 저쪽에 왼쪽에 있는 한 분이 거꾸로 빡 돌리고 있습니다. 좀 이제 요 분이 축상인데, 자, 여기 요 분이 이제 소입니다. 소입니다. 소가 한쪽은 딱 제끼고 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지도 아니고 소가 딱 그 저버리에 딱 반대로 돌립니다. 지에서 돌리면 좀 이해를 하겠는데 소 축이 딱 돌리는 이유는 과연 뭘까? 석공의 어떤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게 싫어서 하나 어떤 변칙을 준 건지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이런 배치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하여튼 12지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12지가 들어왔다. 12지에 대해서는 그 인터넷 찾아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요게 이게 부제가 뭡니까?
다른 걸로 끼워 맞춘 거.
갑석입니다. 갑석이 몇 매입니까?
네매.
네 명.
네 매입니다. 네 매. 네 매인데, 자, 이렇게 우리가 그 800년대 이전 탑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층계단 갑석의 두께와 구연의 두께가 비슷하거나 부연이 더 크습니다. 이거는 부연이 더 크거든요. 보면 외관상 보도 비슷하거나 좀 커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800년대 이전 탑들은 대부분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연이 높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뭡니까? 요거 뭡니까?
행주.
자, 이러한 탱주가 상층계단에 2주가 남아있는 장례가, 2주가 어디까지 남아있습니까? 마지막 장례가. 마지막 장례, 첫 장례는 우리가 많이 나오니까 마지막 장례는 여러분 하나 외워야 됩니다. 이거는 경주에 있습니다. 경주 도지동 이거사지입니다. 이거사지에는 상층계단 갑석의 탱주가 두 개입니다. 근데 하층계단 갑석이 밭전자 배치를 해요. 하층계단 자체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층계단 돌이 저석, 중석, 갑석이 일석이면서 밭전자 배치를 딱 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도지동 이거사지 석탑이 밭전자 배치의 최초의 탑이 되면서 상층계단 탱주가 이주되는 마지막 장례입니다. 그 시기는 820년대를 추정합니다. 820년대. 그래서 우리나라의 820년대에 혹은 820년, 810년 사이에 탱주 두 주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이게 일주로 변합니다. 일주. 그 일주가 가장 대표적인 게 남산동 상층 석탑 중 서상층 석탑입니다. 그때는 일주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일주가 어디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창림사지 3층 석탑에도 1주가 들어옵니다. 1주가. 근데 하층에는 3주가 들어옵니다. 3주가. 그래서 하여간 상층 계단 면석에 혹은 중석에 탱주가 2주는 800년대 초반에는 없어집니다. 그렇게 머리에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2단의 각형을 두고 여기에 조층 탁심석이 올라와 있습니다. 조층 탁심석에는 뭐가 새겨져 있죠? 사천왕입니다.
4,000원.
우리나라의 모든 석탑 중에 가장 빠른 사천왕상이 어디에 등장을 합니까?
이게 아니야.
예?
원원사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들어오는 건 전탑에 먼저 들어옵니다. 전탑에. 전탑에 어디서 안동의 법흥사지입니다.
법흥사?
법흥사. 법흥사 7층 전탑에 보면은 그 아주 화려한 사천왕상이 있는데 그거를 양지 작품이라고도 추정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현란하고 그 다음에 아주 조각이 뛰어납니다. 지금 우리 그 사천왕상, 그 사천왕사에서 발견된 그 도교 사천왕상과 거의 유사할 정도로 아주. 그래서 전탑에서는 법흥동이 제일 빠릅니다. 빠르고 그 다음에는 석탑에서는 아쉽게도 여기 아닙니다. 요건 아니고 실상사
백장암?
백장암입니다. 백장암.
백장암.
백장암 삼층석탑. 백장암 삼층석탑 우리나라에서 사천왕상이 들어오고 요게 바로 랭킹 2위로 들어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백장암은 우리가 750년을 기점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8세기 중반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 요거는 8세기 후반 정도로 봅니다. 그래서 780에서 800년 사이, 780년대 작품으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사천왕상 탑에 부조된 사천왕상 중에 가장 많이 도둘새김이 아주 고부조로 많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잘 안 나타나 있는데 딱 보시면은 주로 이제
고부잖아.
뭐 이렇게 주로 아마 생명자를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자세히 잘 안 보이는데
그쪽에 잘 보여요. 그쪽에 잘 보여.
이쪽에 잘 보여요.
예. 그 오른쪽 다리 옆에.
아, 이쪽에 있네.
예. 왼쪽 다리 옆에.
자, 이쪽에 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주 끼워들고 있고 좀 아주 뭐 생명자입니다.
저렇게 끼워놨네. 엄청 이뻐.
그 다음에
열릴라.
하여간 아주 아주 좀 우리는 이렇게 이 시대의 조각가들이 그 앞뒤도 이렇게 굉장히 귀엽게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급속도로 체온이 떨어지고 있어. 아, 손가락 시려. 아까 돌 들고 다녀가지고.
얘는 완전 밟혔어.